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에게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으니로라. 사 절까지만 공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그야말로 뭐 종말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종말 때에는 예, 재림, 재림의 때예요. 그래서 우리는 재림 신앙을, 예, 대망 신앙을 더더욱 가져야겠고, 오시는 재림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신부 단장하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그 신부 단장이라는 게 뭐 정성의 정성을 많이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결론은 결국은 요한계시록이요. 계시록은 재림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대의 종말의 징후를 보면서 더더욱 많이 읽고 어, 알고 깨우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요새 교단에서 강단에서 이 계시록을 강의하는 이렇게 별로 많지가 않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계시록의 내용을 몰라요. 뭐 해석은 둘째치고, 그래서 저는 뭐 그 원문이라도 알자. 일단 원문이 어떻게 됐냐. 해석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원문이라도 우리가 알고 넘어가자 그런 취지로. 계시록은 예, 사도 요한이 예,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밤, 로마 당국에 체포돼서 밧모, 밧모섬이라고 소아시아의 그 지중해 앞바다에 유배되어 있어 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환상을 보고 어, 그 내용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일 절 이렇게 일 절, 일 장 일 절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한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증거하였느니라. 그래서 일 장에 보면은 그 계시의 그 받는 요한의 모습과 그다음에 어린 양 재림 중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시는 재림 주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죠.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데 그 이 귀한 내용이 이 요한복음, 이 요한계시록 일 장에 벌써 나온다는데 얼마나 이 귀한 내용입니다. 이거조차를 모르는 거예요. 오시는 재림이 어떤 분이실까? 어? 그러니까 요한복음 계시록 일 장에 이 오시는 어린 양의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예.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 그랬어요. 가슴에는 금띠를 띄었다 그랬습니다. 머리털의 희기가, 예, 머리와 이 머리카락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다 그랬습니다. 예. 근데 이런 건 다 해석에, 뭐 해석에 따라서 어, 이제 뭐 희다는 거는 뭐 깨끗하다, 순백이다, 어, 순결하다, 어, 뭐 그래서 그런 여러 해석의 문제 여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눈은 불꽃 같고 발은 풀무에 단련된 빛난 주석 같다 그랬어요. 예. 초림 주님 오셔서 발에 대못을 박혀갖고 고난 받으셨는데 재림, 예, 주님이 오실 때는 그 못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 강한, 예, 그, 어, 주석발이라고 그랬습니다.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입에서 날선 검이 나오고, 예, 얼굴은 해와 같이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예, 우리 원문만, 예. 뭐 그런 날선 검이 나온다. 이것은 검이라는 건 말씀이다. 예, 이거는 에베소서 같은 데도 많이 나와 있고, 어, 그러니까 예, 그 정도로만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이 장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근데 이 현대 교회는 참 그, 어, 신도들은 생명을 잃어버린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음성을 듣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고 생명수 샘물을 못 마시기 때문에, 마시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강단에서 항상 생명수 샘물을 흘려보내야 돼요. 예, 쑥물이 아니라, 쑥물은 뭐 마시면, 예, 마라에서 얘기했듯이 그, 예, 뭐 죽는 것이요. 짐승의 표를 팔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인을 치는 이 제단이 되는, 돼야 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즉시 죽어서 유황 불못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 즉시 첫째 부활의 자리에 나와서, 예, 주님과 더불어 천년왕국의 왕노릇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는 에베소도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교회인데, 에베소, 에베소 우리는 많이 인용하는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으니까 어떻게든지 그 첫사랑을 회복해라. 여러분들이 신앙을 처음 할 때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이렇게 영접했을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은혜에 충만했습니까? 근데 신앙 십 년, 이십 년 하면서 참 형, 형식화 되는 면이 없지 않고, 그래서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 첫 심정을 회복해야 돼. 그런 얘기입니다. 서머나 교회에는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현실적으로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실상은 부유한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자고 풍요하고 부족함이 없다고 하지만 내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했듯이 겉보기랑 속은 다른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을 사서 부요케 하고 안약을 발라서 밝히 보고 흰옷을 입어 부끄러움을 면하라고 한 거예요. 빌라델피아의 교회, 그 다음에 사데교회는 내가 살았다고 하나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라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팔 장에 보면은 예, 일곱 나팔이 나오고 육 장은 예, 이제 예, 뭐 네 마리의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흰말, 즉 예, 백말은 백말이 나오고 붉은 말, 그 다음에 검정말, 청황말. 육 장 일 절로 어, 칠 절 팔 절까지 이렇게. 그래서 백마가 나올 때는 활을 갖고 나온다고 그랬고, 예. 또 어, 붉은 말은 예, 칼, 그 다음에 예, 검정말은 저울, 예, 어떤 식량이랑 기아 문제 해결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울을 갖고 나와요. 예, 넷째 청황말은 그야말로 어, 뭐 환난과 뭐 재앙입니다. 그래서 활은 예, 말씀, 진리의 말씀, 칼은 전쟁, 뭐 이런 정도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팔 장을 보면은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분다고 했는데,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이 바다에 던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됐다고 했어요. 그리고 골짜만, 예, 골짜만 하나씩만 주막 한 장씩으로 그냥, 예, 짓고 이렇게, 예, 넘어갑니다. 십이 장을 우리가 보면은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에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이렇게 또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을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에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칠두 십각을 말하고 있어요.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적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배한 곳이 있어서 어, 있더라. 이렇게. 예. 또 칠 절로 보면 하늘에 큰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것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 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고 하늘 온 천하를 <clears throat> 꿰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할렐루야.
십이 장 십사 절로 보면 오늘 뭐 십이 장은 좀, 어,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만은 이 십이 장에서 대천사, 하늘의 천사 미가엘과, 예, 사탄, 네, 그 큰 용과 이렇게, 예, 전쟁이라고 그랬어요. 전쟁에서 용이 패해서 하늘에 있을 곳이 없어서 땅이 내어 쫓긴, 예, 이런 장면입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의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때 두때 반때를 양육받느니라. 이렇게, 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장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그래서 십이 장에 싸워서 어, 승리하면은 십사 장에 예? 예, 어린 양 잔치, 예, 첫째 부활의 자리인 십사만 사천으로 가는 것이고, 패하면은 짐승의 표를 받아, 예, 십삼 장 육백육십육, 예, 둘째 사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십육 장으로 보면은 예, 뭐 중요한 것만 한두 다섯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종기로 인하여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하나님을 해방하더라. 여섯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개구리 삼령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이는 귀신의 영이라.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전능자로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아마겟돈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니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리라. 오늘 주막안산식으로 뭐 뭐라 해 골자랄까 한 구절씩이라도 한 장에 한 구절씩이라도 우리가 이해하고 어, 전반적인 이렇게 흐름이랄까 아, 이런 내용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십칠 장에는 큰 음녀에 받을 심판, 예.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하면서 예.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왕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길 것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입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해석을 안 하고 원문이라도 알고 있다는 취지인 것입니다. 십팔 장 큰 성 바벨론의 멸망. 천사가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십구 장은 바로 어린 양 잔치입니다. 하늘에 허다한 무리 큰 음성이 있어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의 하나님께 있도다. 땅을 더럽히게 한 그 음녀를 심판하셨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니라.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십구 장 십일 절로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십 장은 천년왕국 백보좌 심판입니다. 천사가 무지갱 열쇠와 큰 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임몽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도록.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못 베임 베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참 계시록 들여다보면서 궁금한 거는 첫째 부활은 언급이 되는데 두, 그럼 둘째 부활이 뭔가 뭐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럼 둘, 둘째 사망은 또 말하고 있습니다. 유황 불못. 근데 첫째 사망은 또 뭔지 영, 영적 부활과 영적, 육적, 영육 부활, 또 영적 사망과 영육까지 육적까지 사망, 뭐 그런 입장이 아닌가. 뭐 제가 확실히 연구를 다 못 해봤습니다만은, 또 그거 흰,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들을 보니 하늘과 땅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매 죽은 자들이 무론 대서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들이 펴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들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예, 이 생명책에 기록되는다는 게 예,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이 계시록을 이 백보좌 심판이라든지 예, 둘, 첫째 부활의 자리라든지 예, 예, 개구리 삼령이라든지 아마겟돈 전쟁 이런 내용을 모르니까 이 원문 자체도 어, 재림의 이 갈급한 시대에 모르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문이나마 그야말로 뭐 문자 쓰는 두마 간산으로 말을 타고 가면서 산처럼 구경하니까 자세히 못 봅니다. 예. 이십일 장으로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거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라. 되리라. 이십이 장 마지막 장입니다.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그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가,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 아픈 것을 이렇게 아물게 해서 예, 있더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라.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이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그래서 계시록을 보면은 영원한 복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십, 원래 그러면 계시록이 저는 이십일 장 이십일 절로 끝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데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해석의 다의성과 이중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순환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완전한 복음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 계속 예, 발전적으로 어, 뭐 깊이갈이 해석이 이루었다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대할 때 뭐 환난이나 재앙이다 이런 선입관이 많이 있는데 이 계시록은 그야말로 구원의 복음이요, 어, 승리의 복음이요, 기쁨의 복음입니다. 예. 창세기는 천지창조를 말하고 있고 요한계시록은 새하늘 새땅 재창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실낙원, 낙원을 잊어버렸다 이거야. 계시록은 복낙원, 낙원을 다시 찾았다 이거야. 에덴 동산은. 창세기는 사탄, 사탄의 간교한 활동을 기록하지만 계시록은 사탄을 불못에 던져서 괴멸시키는 것입니다. 천사가 큰 쇠사슬과 열쇠를 가지고 무제경 열쇠 사탄을 잡아 쳐놓고 가뒀다고 그랬어요. 창세기에는 생명나무에 나아가지 못하게 천사가 두루두루 화염검으로 막았지만은 계시록은 보면은 흰옷 입고 성에 들어가며 생명나무에 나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을 피하는 아담 해와의 모습으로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지만 계시록은 오늘 봉독했듯이 하나님과 인간이 같은 장방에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되어서 어, 거하신다고 어, 그 헤어졌던 하나님과 인간이 육천 년 만에 다시 이렇게 만나는 감격과 기쁨과 승리의 그러한 복음인 것입니다. 계시록은 구원의 소식이요, 새하늘 새 땅이 도래한다. 예. 주님이 다시 온다. 고통이 다 지나간다. 예. 천국 잔치를 한다. 주님을 만나 영광의 천국에서 영생 복락하는 이러한 기쁨의 메시지요, 복음 중에 복음인 것입니다. 많은 내용이 있지만 이것을 오늘은 간략하게 우리가 원문이라도 알고 이해하고 가자는 취지에서, 그래 이 계시록을 전혀 보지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계시록을 완전히 뭐 신약에서 빼자는 그런 논란도 한때는 있었습니다. 왜냐? 뭐 괴기문학 같고 무슨 에스에프 판타지 뭐 소설이랄까 그런 내용이 뭐 용, 용이 무슨 해산하는 여자의 밑에서 아이가 해산을 하면 그거 뭐, 뭐 삭힌다든지, 아니 뭐 지방 시골에서 순박하게 신실하게 신앙하는 뭐 처녀 <laughs> 이런 교회에서 이런 얘기하면 뭐 뭐랄까, 어? 하늘에서 큰 영이 내어 쫓으니 이는 마귀요 옛뱀이요 온 천하를 깨한 자다. 저 자식이 이십 대 때 이런 말을 듣고 그냥 백고자 심판이 막 그래서 뭔가 그냥 아주 뭐 호기심도 있고 흥미진진하지만은 참 아, 이례적인 그 놀라운 말씀이다. 아, 그런 내용을 많이 생각했던 내용이 계시록에 흥미진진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깊은 믿음과 충성심과 인내심을 가지고 이 재림의 때에 오시는 재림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맞이하는 신부단장, 예, 정성에 정성을 다하고 기도에 기도를 다하고, 예, 그 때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또 오시는 주님을 영접해서 구원받고 첫째 부활의 자리에 나가고 축복받고 어, 새하늘 새 땅을 예, 그, 어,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은 동일한 세계예요. 이 세상은 동일한 산과 바다는 동일한 세계인데 변화된 인격, 변화되지 못한 옛산 옛 시각과 구태의연한 그것을 바라보면 절망이요 고통이요 지옥이지만은 복의 말씀과 원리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남을 위해서 변화된 인격으로 보면 동일한 세계가 천국이요 구원이요 기쁨이요 영광이요 예, 복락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